안녕하세요. 행복한 다육생활을 하고 있는 행다입니다. 오늘은 아이들을 많이 데려왔는데요. 이 아이들 얼른 심어줘야 될 것 같아서 이렇게 데려나왔습니다. 왜냐면 뿌리 정리를 해놓은 지가 꽤 오래돼가지고 춥기 전에 얼른 심어서 실내로 들어가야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요즘에 저희 옥상 아이들이 날씨가 갑자기 이제 일교차가 커지면서 아이들이 색감이 거칠게 물이 들어요. 그래서 조금 제가 이제 요즘에 병원 왔다 갔다 하고 뭐 하면서 2, 3일 신경을 못 썼더니 이렇게 아이들이 조금 너무 물이 조금 칙칙하게 그렇게 물이 들고 있네요. 너무 강한 햇빛과 기온차가 너무 강하고 그래가지고 그런 것 같고요. 전체적으로 지금 아이들 화분에다가 펄라이트로 배수층을 깔아줍니다. 왜냐면 많은 아이들 심어줘야 되기 때문에 조금 작업을 해야 돼서 한꺼번에 다 깔아주고요. 뿌리는 전부 다 털었고요. 화분들이 그렇게 크지를 않아서 이렇게 배수층은 조금만 깔아줍니다. 이렇게 해서 일단 한 옆에다가 두고요. 조금씩 이제 배양토를 채워 놓은 다음에 한 번에 이렇게 다 심어주도록 할게요. 이렇게 해서 배양토를 일단 채워줬고요. 여기에서 이제 심어주는 작업을 할 건데, 우선은 이 아이가 지금 뭐였죠? 클락비라는 아이인데, 요거를 조금 이렇게 옆으로 사각이죠? 약간 사각인데 여기다가 이렇게 심어 보도록 할게요. 이 아이가 쌍두였는데 제가 이제 뿌리 정리를 하면서 이 아이가 분리가 됐고요.
너는 기쁨이로구나. 너는 행복이로구나. 너는 사랑이로구나. 너는 희망이로구나.
아침에 눈을 떠 너를 바라보고 있노라면 내 마음에 평안이 오고 내 얼굴에 미소가 지어진다. 너가 내게 와주어서 참 참 참 착하구나. 너가 내게 있어 주어서 참 참 참 고맙구나. 예쁘고 곱게 자라서 세상 많은 이들에게 기쁨과 행복을 선물해 주거라. 너는 기쁨이로구나. 너는 행복이로구나. 너는 사랑이로구나. 너는 희망이로구나. 아침에 눈을 떠 너를 바라보고 있노라면 내 마음에 평안이 오고 내 얼굴에 미소가 지어진다. 너가 내게 와주어서 참 참 참 착하구나. 너가 내게 있어 주어서 참 참 참 고맙구나. 예쁘고 곱게 자라서 세상 많은 이들에게 사랑과 희망을 선물해 주거라. 다육아 다육아 사랑스러운 나의 다육아, 나의 다육아. 너는 기쁨이로구나. 너는 행복이로구나. 너는 사랑이로구나. 너는 희망이로구나. 아침에 눈을 떠 너를 바라보고 있노라면 내 마음에 평안이 오고 내 얼굴에 미소가 지어진다. 너가 내게 와주어서 참 참 참 착하구나. 너가 내게 있어 주어서 참 참 참 고맙구나. 예쁘고 곱게 자라서 세상 많은 이들에게 기쁨과 행복을 선물해 주거라. 너는 기쁨이로구나.
너는 행복이로구나. 너는 사랑이로구나. 너는 희망이로구나. 아침에 눈을 떠 너를 바라보고 있노라면 내 마음에.